안녕하세요. 어, 잘나가는 권기범입니다. 네, 오늘은 어, 집 앞 근처에 어, 대전면에 있는 삼인산, 삼인산을 갈 예정인데요. 어, 집 앞에 집이랑 좀 가까워서인지 어, 많이 안 가게 되는 산이긴 하는데 어, 다른 분들은 억지로 찾아와서 올라가는 산이기 때문에 어, 오늘은 어, 잘범스가 어, 삼인산을 어, 구석구석 어, 좋은 곳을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탄전차도 나오고 어, 우리 그 잘생긴 김도환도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저번에 아미노산 드신, 몰래 아미노산 드신 어, 중훈 형님도 나오십니다. 어, 많은 어, 즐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형님 잘 마시겠습니다. 아, 따뜻한 커피. 기열이 덕분에 마시는 겁니까? 기열이가 안 와가지고, 우리 봉장님 안 와가지고. 아, 기중아, 네 친구 어떻게 된 거야?
어. 자네 친구 아닌가?
<laughs> 오늘은, 오늘은 내 친구인가? 자네랑 많이 친하던데? 어, 날마다 통화하는 사이잖아. 안가?
날마다 술 마시는 찬 사이잖아.
그니까. <laughs> 아, 쓰리 더 가까운가?
당연하지.
아이고, 알겠습니다.
짠 잡다.
아, 룩탄. 화장실 두 번 간 거 아니지?
화장실 못 갔다.
아니, 못 갔냐? <laughs> 아니, 봉장이 돼가지고 긴장을 안 했은가? 아, 봉장 오랜만에 해서 지금 긴장이 풀렸어. 어쨌어? 룩탄. <laughs> 아니, 룩탄 대답을 하라고. 룩탄. 어, 엿먹으라고?
이거나 먹어, 씨. <laughs>
아, 뽀뽀이 탄이야? 아, 또 봉장이 또 이걸로 또 이걸로 안 돼. 밥 사야지. 이걸로 안 된다고.
라면 끓여줄게.
라면? <laughs> 차에서?
아니, 사무실 가면 되지.
사십시까지 가야. 아이고, 고맙다. 얼른 코스 브리핑해.
풀코스 브리핑에 그냥 삼인산 풀코스 오늘 간다니까?
아, 풀이야? 아, 근데 우리에게 삼인산 풀코스가 어떤 거지?
몰라.
<laughs> 이게 그냥 막 가는 거잖아.
에이씨.
예.
준비를 하게 하라고. 준비 열심히 하라고.
어.
그냥 막 그래 막 쑥쑥 들어오면 힘들다고.
<laughs> 아니, 이거 오늘 코스 자르고 있을 거 아니냐.
다 적어놨잖아 그냥.
어, 그래요. 커피 한잔 하세요. 자, 커피 한잔 해.
먹지 마.
어.
먹다 버린 거 아니지? <laughs> 먹다 버린 거지.
어. <laughs> 내가 엑기스가 있어. 무거워, 일단.
침 뱉은 거 아니지?
어, 침은, 침 안 뱉었고 몇 방울만 들어갔어. 아이고, 잘 먹네. 어, 쓰레기를 알아서 처리하고, <laughs> 나 뭐야. 나 보지 말고. 아, 우리 봉장 육 탄 전차의 지각으로 인해 어, 여덟 시 십 분 어, 대전면에서 출발합니다.
차철
기상형이 삼월 일일날 울트라봉 계획 짜놨더만.
삼월 일일날 울트라방?
네, 울트라봉 백칠십 킬로미터.
어디지?
막 팔십으로 해갖고 한 개 넘어가고 막 한다던데?
아, 지금 벙은 안 올렸고?
예, 그냥 통화했었지.
어.
삼월 일일날 계획, 뭐, 통화장 없다고.
아, 삼월 일일날 한번 벗겨지 봐봐였다. 아니, 그 우리 울트라 기상이님은 좀 나한테 미리를 말씀 안 해주시고 당일날 가서 말씀.
아니, 본인이 지금 생각 짜고 짜놓고 내가 그냥 물어봤어.
아,
울트라봉 없냐고 했더니 안 그래도 삼월 일일날 갈 생각이다고 그 얘기 하더라고.
어,
엉덩이가 올려놨어.
올렸어요?
아, 벌써 올라왔어요?
아니, 그냥, 그냥 계획만.
아, 개인,
날짜하고 계획만. 오늘 코스란 말은 안 하고.
아, 그래요? 아,
지금 엠티비가 재밌는 거 엠티비를 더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어, 겨울엔 엠티비지. 아이고, 춥다.
가지고 여기가 나랑 같이 왔잖아. 그 전동이 안 돼가지고
왜 안 된대?
이게 이제 앞쪽을 타운형으로 바꿔버렸거든, 그때. 그러니까 이게 트러블 생겨오더라고.
아, 창원형 속에?
어. 그래가지고 저기 그날 추워가지고 나 진짜 <laughs> 불불 떨면서 거기서 산에서 그 꼭대기에서 안 되는 거야. 이게 안에 들어가가지고 안 빠져본 거야, 이제.
아,
어, 그래서 근데 스캇은 앞에가 이렇게 잡아준 게 있더만.
아, 그거.
에,
아, 뭔지 알겠다.
어.
체인 넘어가지 말라고.
어, 어. 어, 그, 그때 어디 갔다 왔었지, 내가? 그 어디 범 갔다 왔는 것 같아.
그, 아니, 거기 갔다 왔잖아.
양산? 아니구나.
금성산.
아, 금수저 갔다 오고.
에,
동야, 동야 갔다 왔잖아.
아, 추워가지고, 아, 위에서 벌벌 떨면서 기장이한테 내려가서 하자고 말도 못하고. 지는 게 나름대로 자전거가 안 되어보니까.
그죠?
기상형님 뭐 하나 안 드시면 그거 파부샤 하더만요.
아, 그게 약간 그 집착성이 좀 있더만.
예.
반응이 안 되니까.
예.
그냥 세워버려요? 자전거?
어저께도 저한테도 한 세 번 전화 오셨습니다.
나한테도 전화 왔더라고.
<laughs>
반응이 꺼져온다고.
예.
오성봉?
아니, 형님 친구분이 형님 고생 엄청 시키시더구만요. 예.
와, 그날 저기 어디지 그때?
<laughs>
형, 기상형이 호성성이야?
어?
네, 신형.
소매났네?
네? 새거 자전거 사서 샀어요.
어, 원래 보이지?
원래 없었죠.
원래 없었어. 없었어?
폰트라고.
막 그렇게 그리고만 걱정도 안 먹고. 아니, 막 거기 마음대로 가고.
이게 그 누적고도도 원래 폰트라고 더 높게 나오잖아요.
막 뛰잖아. 어제도
아, 폰트라고 더 높게 나와?
훨씬 높게 나와요.
유진이 혼자 천몇 미터 뛰었어, 어제.
예. 형이랑 여진이랑 보면 틀리잖아요.
어, 폰트라가 그러구나. 근데 나는 육탄이가 여진이 스트라바에 천육백 그거 동그라미 쳐놨길래 고생했다고 그 말한 줄 알았어. 내 건 안 보고.
아, 봤다고.
많이 차이 나더라고, 폰트라보랑.
어, 그렇구나. 근데 여진이 어저께 진짜 고생했어.
원래 행사 따라가도 딱 본게 멤- 멤버도 멤버지만은 거리도 멀고.
어. 항속 십오 킬로미터에서 흘러불어.
그렇게, 그렇게 타보면 잘 타는 사람도 봉포하면
<laughs> 그리고 중간에 그 진영이한테 전화하려고 그랬단다. 데려오라고.
다시 너무 고맙고.
<laughs> 나 이제 보기에 기중이, 기중이랑 삼인산 처음 왔는데.
그래요?
어, 기중이가 내 싸부여.
오늘, 오늘 자빠지지 마서, 그거만.
<laughs>
오늘 자빠지지 마서.
뭐라고 기중아? 한재골도 너가 나 데리고 왔잖아.
야, 아따.
다 무정차, 처음부터 무정차.
그러지?
오늘, 오늘, 삼인사는 무정차 못했잖아.
산증인이 산증인.
시작하자마자 자빠졌잖아.
아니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자빠졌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옛날이고. <laughs>
번지로 갈수록 넘어졌다, 왜.
그 처음, 제일 처음 처음에 기중이랑 산에서 왔을 때 무정차로 빨래방 다 올라갔어.
<laughs> 아, 했어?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그 뒤로 두세 번 갔는데 두 다 그때 무정차를 못했어.
동영이 한번 거기다 자빠졌잖아.
<laughs> 그리고 그 그때는 이제 한참 잘 탈 때지. 너한테 이제 재밌게 해주려고 넘어져 줬지.
전혀 그거 아닌데. <laughs> 전혀 그거 아니었는데.
<laughs> 그러지. 그 헌주랑은 이미 시민의 수에서부터 헌주한테 털려버렸지 내가. 그, 그 전날에 내가 또 운동복 갔다 왔잖아. 그래가지고 다리에 힘이 없는 상황에서 헌주가 막 계속 달리는 거야. 하고 막 여기도 쫓아갔지. 그래도 헌주랑 그때 처음으로 단둘이 써먹써먹 할 때라 오기로 따라갔지. 근데 저기서 미끌려 버렸지.
아, 둘이 탔어요?
<laughs> 어, 그때 진짜 매가리 없이 넘어져버렸지. 근데 더 웃긴 거는 어떤, 어떤 한 분이 그 앞에서 담배 피고 계셨거든.
괜찮아요?
괜찮아요? 결론을 잘못 보셨네요. 그죠?
근데 그분은 그냥 샤방으로 다니신 분인데.
형님 농구하실 갔어요?
어?
농구하실 갔어요?
이게 신발 커버리네.
기준이 것도 기준이 농구하네?
그러니까 중근이 형, 기중이 농구하실 거고 도환이 등산하고 너는 운동하자.
농구 도와주는 뭐냐?
씨. 너는 운동하여.
나 운동하실 갔어.
야, 네가 제일 싸게 보인다.
사람들이 이상하냐고 그래.
농구화. 그러지. 너는 운동하여.
전방 이거 나왔네.
<laughs>
아니, 근데 신발이 너무 커, 많아.
근데 나도 이런 거 하나 갖고 싶다고, 출퇴근용으로.
그래. 그지, 저거라. 빨간색이 최고야.
아니, 씻고 먹고 하기도 좋고.
그러니까 써, 써.
그러지.
그냥 좀 세게 붙거나.
이번에 꼭 산다니까, 너 진짜로.
나 있는 뒤에
싱글 가면 산다니까.
나 여기 있잖아.
싱글은 대충대충 하면 다쳐. 그냥 과감하게 밀어버려야 돼.
이주가 그랬지. <laughs> 도환이가 하는 말 들었지.
아, 진짜 오늘 근데 싱글 간다고?
가보자.
어, 가면 돼. 나 끌, 끌고 가면 될게.
그러지. 기준이가 리딩해. <laughs> 싱글 리딩 타임.
어디 저기 만남에서 뛰어난다고?
어.
<laughs>
내가 도환이랑 두 분이 안 가봤잖아. 거기는 가야지. 딴 데는 패스하더라도.
아, 근데 도대체 쌍미산이 그런 데가 많이 있었어?
대충 하네.
아, 그래?
하자고 완전. 아니 여기서 하루 놀아서 놀아. 하루 종일 논다니까.
아, 그래?
하루 놀 수 있어.
그럼 텐트 쳐놔, 기열아.
어?
텐트 쳐놓으라고.
어.
<laughs>
있잖아.
아니, 기열이 거는 기아 소리가 숨이 콱콱 막힌다, 야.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조금만 줄까?
했다가.
<laughs> 야, 쉬면 나 넘어진다고.
아.
기열아, 스탠딩 하는 거 아니지?
아, 힘들어.
너도 한번 넘어져봐.
안 하냐.
봉장님, 빨리 말씀하세요.
가자, 가자.
<laughs>
다 있어, 나도.
있어, 있어? 아, 뭐 갖고 있어? 알루가 또 먹겠다. 여기 다녔냐?
입문요. 형님 왔어요.
이제? 이게.
조금만 먹는 타임이야? 아, 나 그거. 기열이가 준 초코 뽀빠이 바.
완전 했어.
야, 기열아, 이, 이, 이거 뭐야?
아니, 하얀색이 약간 어두운 하얀색인데 여기가 털이 막 들어가 있어.
샤기 좀
먹어. 안 죽어.
안, 안 준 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직 많이 남았어. 평소에 낫지.
어, 사면. 사면 가잖아.
아 그런가? 아, 나 농심만 한 줄 알았네. 이거, 이거 유튜브 나가도 되지? <laughs>
아이 다.
아, 독이네 이거.
뭐?
독이야.
아, 힘들다.
어, 여기가 삼인산 항상 쉬었다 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보급도 먹고.
아, 안 먹어. 아까 먹었어, 형이 준.
뭐, 빵을 먹어야.
형이 준 먹었다.
뭐 먹는 거야?
벌써 먹어지 먹어야.
뭐 먹어?
뒤에서 삐삐도 빵, 빵어제.
와,
아, 혼자 저거 먹어버려.
와. 아, 기열이 거 뺏은 거야?
응.
기열이 거였어?
응.
어, 찰떡, 찰떡이야.
아, 찰떡이네.
아, 형 먹어.
음. 맛있네.
벌써 파우치를 먹어.
야, 인간적으로 어떻게 올라가서 먹어야 할 거 아니야.
기준이 친구, 아니 기열이 친구 맞구만.
나 안 먹었다.
이래도, 아니, 최 선생, 이래도 기열이 친구 아닙니까? <laughs> 아니, 아, 이래도 기열이 친구 아니에요?
맞지? 맞아요.
맞죠? <laughs> 아까 아니라 그러더라고.
아.
힘들어, 와도 와도 힘들어. 아, 도환이랑 중구 형님은 그냥 몸 푸시고 뭐냐, 댄싱으로.
아니야, 댄싱은 정석까지 필요 없더라.
아, 진짜? <laughs> 어우씨. <laughs> 야, 삼이삼이 많이 깎인 것 같다, 요. 돌들이 너무 많이 튀어나왔다, 야. 아, 뒤에서 거치 숨 쉬지 마. 아이씨, 기준이 너가 꽃길로 가구나. <laughs> 너 뒤에 따라가야겠구나.
그러니까 난 파쇄석이 너무 무서워.
위험해, 위험해.
어, 오르막길은 그래도 괜찮은데 다운할 때 막 밀리니까.
그리고 슬립 한번 싹 나오면 사람이 이제 쫄아갖고
그니까.
속도 확 줄여버린다, 이게.
그래서 저 여기 이런 이런 돌 있는 데는 한번 미끄러지면 겁먹어가지고 그 뒤로부터는 안, 속도가 안 나, 속도가 안 나.
그 미끄러지면 본능적으로 브레이크 확 잡아보잖아.
어.
그게 더 위험해.
그러면 파쇄석에서 안 미끄러지는 노하우가 있어?
이쪽
어떻게? 가르쳐줘야지. <laughs>
빅브레이크는 형 속도만 줄인다고 생각하고 지그시 해야 돼.
어,
속도만 줄인다 생각할 정도로.
어,
그 앞브레이크로 속도를 확 죽여야 돼.
어. 그것까지 오케이. 근데 파쇄석이 딱 그 우리가 이제 코너 돌 때 몸을 기, 기울이잖아. 그때 밀린다고 슬립이.
너무 기울이면 안 돼.
아,
항상 그냥 상태 유지하고 타야 돼요. 너무 기울이면 무게가 쏠리니까.
아, 아, 그래?
이게 내가 보니까 이게 여기는 여기 보면 우선 속도도 중요한데 브레이크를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돼.
어.
근데 니 다운 칠 때 그 속도가 붙으면 상체를 안, 옆으로 안 기울이고 커브 트기가 힘들잖아요. 그 핸들을 꺾어야 돼?
그러니까 빅커브 있잖아.
어,
길을 대충 다 알고 타잖아요.
어, 어,
모르고 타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 앞에서 줄여야 하는데 길을 아는 데면은 어느 정도 속도를 좀 유지하면서 줄이면서 가야 돼요. 그 앞에서 줄여하면 속도가 확 줄어버려.
어.
어.
핸들은 꺾으면 안 되고,
우리 또 서부 삼종 같은 거 하거든?
예,
그럼 서부 삼종도 다운 칠 때는 엄청 빨라.
예.
근데 거기는 길이 안 좋은 데도 엄청 막 나무 뿌리도 있고 뭐 그러거든. 근데 그런 데는 우리가 길을 어느 정도 아니까 좀 속도도 뭐 그 전에 좀 줄이고 그러는 거지. 모르는 길은 내가 가도 위험하지.
결론은 상체를 많이 안 기울이고 일단은 미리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그거 그분이요.
상체를 많이 숙일 때는 뭐냐면 상체 이게 코너 쪽 숙이잖아요.
어.
상체를 숙이는데 그런 데는 이제 포장도 길 잘 돼 있는데
그러지. 이게 나 포장도로 따듯이 하니까 슬립 난다는 거지.
그런 데서 그렇게 해가지고 확 쏘면 안 돼.
아, 나는 아주 페달이 아주 도로에서는 페달이 그 노면을 달 정도로 꺾어거든. 숙이거든.
안 무섭게 그래, 뭐야 이거?
안 넘어지니까 어쩔 수 없어.
어. 아, 그럼 임도는 절대 그래 조심해야 한단 말이구만.
인디언 그런 거 뽑으면 날아가고 그럴까?
아, 그러니까요.
넘어지고.
난 그 느낌이 싫어서 무서운 거죠. 아, 근데 정사까지 떼시고 가실 거예요?
왜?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진짜 이게 오히려 더 편해.
아니, 아니, 궁금해서. 근데 댄싱도 많이 연습해놔야 되겠더만요.
아, 속도가 좀 늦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딱 좋아했니. 아니, 궁금해서 계속 댄싱 치고 가시길래.
아니, 나는 가끔, 나는 날마다 무슨산 가잖아.
예.
그러면 하루는, 내가 기중한테도 말했는데, 하루는 처음부터 끝까지 갈 때까지 댄스 치고 가고, 하루는 계속 cadence만 가고,
허리 안 아파요?
어?
계속 댄싱 치고 가면 허리 안 아파?
이게 또 적응이 되면, 또 이게 더 편하네, 또.
아. 그럼 나도 댄싱.
아, 신발 팔아야겠다. 신발이요? 어.
아, 포기.
너무 커.
방금 욕하신 줄 알았습니다. 아, 신발 팔아야 되겠다.
신발이 써, 커. 사이즈가 나가 안 맞아.
빨래판인가? 아, 삼인산 빨래판. 아, 여기가 삼인산 정상 마지막 빨래판입니다. 아, 아, 어, 초보분들이 삼인산을 많이 오시지만, 어, 이 빨래판을 무정차하냐 안하냐, 거기서 이제 초보에서 중급으로 넘어가시는 어, 단계입니다. 아, 아, 저기는 끝까지 댄싱으로 올라가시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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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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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사도, 아, 여기가 정말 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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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도 지금쯤이면 여기를 그냥 가볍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전히 힘드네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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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쯤 어필이 편해질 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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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많이 좋아졌네요. 아, 아, 정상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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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역시 대단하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댄싱으로 왕년에 춤도 추셨어요, 형님? <laughs> 아,
빨리 가면 못 가. 그렇게 못해, 못 땡겨 못해.
아, 아이, 제 사부, 최사부님. <laughs> 아, 아, 웃음소리가 <laughs> 힘드셨던 거 아니시죠? 에, 저는 육탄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 여기는 삼인산 정상입니다. 정상. 아, 아, 우리 봉장님 어, 지각하시더니 정상도 지각하고 계십니다. 우리 봉장님 오십니다. 아, 우리 중구장님 이 회전. 아, 봉장님 보급 드시고 오신 거 아니시죠?
예.
혼자?
네.
혼자 보급 드시고 오신 거 아니시죠?
안 먹었습니다.
확실하시죠?
예.
네. 아, 중구장님 또 몸이 아직 또 안 풀리셨구만요. 그냥 또 갔다 오셨구만요. <laughs> 아, 기주가 아주 기열이 죽여보려고? 어? 아, 나도 동의 안 해. <laughs> 나도 동의해. 싱글 진입합니다. 여기는 삼인산 만남제. 어, 우리 사부님 뒤에 따라갈게. 착 다 풀어야 되겠다, 씨. 아, 참. 싱글은 처음인데.